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 라디오 프로그램에서는 다양한 분야의 예술가와 인물들의 이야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좀 더 심도 있는 소식도 함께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뮤지컬 배우 최정원, 오십사 세, 이 최근 남편의 비투 논란과 함께 이혼을 준비 중임을 공개했습니다. 최정원의 대리인인 법무법인 가온은 오 일 입장문을 통해 최정원의 남편과 관련된 논란으로 인해 여러분께 심려를 끼쳐드린 점에 대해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최정원은 남편 관련 비투에 대해서는 선을 그었다. 최정원은 남편이 채무자와의 사이에 어떤 계약을 체결했는지 그 내용을 알지 못했고 어떤 이익도 얻은 바가 없다. 고 강조했다. 그러면서 남편의 경제적 문제가 지속되면서 이혼을 준비하고 있다고 밝혔다. 가온은 최정원의 남편은 십수년 전부터 많은 금전 문제를 일으켜왔고 최정원은 남편이 처한 경제적 어려움을 돕기 위해 최선을 다해왔다며 당연하다는 마음으로 시작됐던 일이 일상처럼 반복되고 상식 수준을 넘어서면서부터 남편과는 이혼 절차를 준비 중이며 일 년 전부터 별거 중이라고 설명했다. 한 매체는 최정원의 남편인 뮤지컬 제작자 임씨가 이천십육 년부터 지인과의 금전 거래로 삼십오억 원의 빚을 쌓았으며 현재까지 이자 등을 포함해 십육억 오천만 원을 상환하지 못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최정원은 천구백팔십구 년 아가씨와 건달들로 뮤지컬 데뷔한 뮤지컬 일 세대 스타로 맘마미아, 시카고, 고스트 등 다수의 작품에 출연했습니다. 임씨와는 천구백구십팔 년 결혼했으며 슬하의 딸인 가수 임유하를 뒀습니다. 이 논란은 최정원에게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그녀는 오랜 기간 동안 남편의 경제적 문제에 대처하며 가족을 지탱해왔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상황이 지속되지 않을 것으로 판단되어 이혼을 선택한 것으로 보입니다. 최정원의 팬들은 그녀를 지지하고 위로의 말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그녀가 이 어려운 시간을 힘들게 이겨내고 다시 무대 위에서 빛나는 모습을 보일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편 이번 논란은 최정원의 가족뿐만 아니라 뮤지컬 씬에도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이에 대한 관심과 지지를 바탕으로 뮤지컬 산업이 어떻게 변화할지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최정원과 그녀의 가족이 이 어려운 시간을 잘 이겨내길 바라며 그녀의 팬들은 그녀를 항상 응원할 것을 약속합니다. 향후에는 양측의 새로운 시작과 앞으로의 계획에 대한 소식도 꾸준히 전해드릴 예정이오니 계속해서 저희 프로그램을 통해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뉴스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시면 채널을 팔로우하세요.